8월 29일 화요일 기쁨의 언덕으로 말씀 묵상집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5장 1절부터 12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사흘 뒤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 사람의 지도자들이 그에게 바울을 고발하였다. 그들은 그에게 줄곧 졸랐다. 그들은 그에게 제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불러 올리라고 간청하였다. 그들은 길에 사람을 매복시켰다가 바울을 죽일 계획이었다. 그러나 베스도는 바울이 가이사랴에 무사하게 감금되어 있다는 말과 자기도 곧 그리로 가겠다는 말을 한 다음에, 그러니 만일 그 사람에게 무슨 잘못이 있거든 여러분 가운데서 유력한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를 고발하시오 하고 말하였다. 베스도는 예루살렘에서 여드레 인가 열흘 인가를 지낸 뒤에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석에 앉아서 바울을 데려오라고 명령하였다. 바울이 나타나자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 사람들이 그를 에워싸고 여러 가지 무거운 죄목을 걸어서 고발하였으나 증거를 대지 못하였다. 바울은 나는 유대 사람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황제에게 대하여 아무 죄도 지은 일이 없습니다 하고 말하여 자신을 변호하였다. 그러나 베스도는 유대 사람의 환심을 사고자 하여 바울에게 묻기를, 그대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재판을 받고 싶지 않소 하였다. 바울이 대답하였다. 나는 지금 황제의 법정에 서 있습니다. 나는 여기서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각하께서도 잘 아시는 대로 나는 유대 사람에게 조금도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만일 내가 나쁜 짓을 저질렀어서 사형을 받을 만한 무슨 일을 하였으면 죽는 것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나를 고발하는 이 사람들의 고발 내용에 아무런 근거가 없으면 어느 누구도 나를 그들에게 넘겨줄 수 없습니다. 나는 황제에게 상소합니다. 그때에 베스도가 배심원들과 협의하여 그대가 황제에게 상소하였으니 황제에게로 갈 것이요 하고 말하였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로 하여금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들이 오늘 나아갈 길을 보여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왔다가 성전을 더럽혔다는 오해를 받고 체포가 됩니다. 가이사랴로 이송된 이후에 세 번이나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24장에 보면 벨릭스 총독에게 재판을 받았고 25장에서는 그 후임으로 온 베스도 총독에게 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26장에서는 아그립바 왕에게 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 24장과 25장 사이에는 2년이라는 시간적인 공간이 있습니다. 벨릭스 총독은 아무런 판결을 내리지 않은 채 사도 바울을 2년 동안이나 감옥에 가두어 두었다는 겁니다. 그는 바울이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혹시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 수 있을까 바랬고, 다른 한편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바울을 그대로 감옥에 가두어 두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있어서 그 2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무의미한 시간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정당한 재판을 받고 빨리 자유의 몸이 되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이 2년이라는 시간 동안 바울을 감옥에 있게 하시면서 그를 유대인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이 기간 동안 그의 가슴 속에 새로운 비전을 가지게 했다는 것입니다. 1절로 3절의 말씀을 보면 유대 총독이 벨릭스에서 베스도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가 역사적으로 보면 주후 58년에서 한 60년경이었습니다. 역사가들은 이 베스도 총독에 대해 의롭고 정직하며 좋은 사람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본문에 보면 그는 총독으로 부임한 지 3일 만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고 그랬습니다. 3일 만에 갔다는 것은 베스도 총독이 예루살렘 방문을 매우 서둘렀다는 말입니다. 베스도 총독이 이렇게 급하게 예루살렘으로 발걸음을 옮긴 것은 아마 하루라도 빨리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과 친분 관계를 가지는 것이 급선무라고 판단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당시 유대의 수도였고 더욱이 종교적인 중심지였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상당히 민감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베스도 총독으로서는 결코 예루살렘을 가볍게 볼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베스도 총독이 예루살렘을 방문하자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총독을 맞이합니다. 그들은 베스도 총독을 만나자 사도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이송해 주기를 요청을 했습니다. 그럼 왜 그들은 베스도 신임 총독에게 사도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겨서 재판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사실 그들의 목적은 정당한 재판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까지 약 110km 되는 긴 거리를 여행하는 도중에 그 길에 매복해 있다가 바울을 죽이고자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베스도는 정치인이었습니다. 그는 정치적인 입장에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가능하면 유대인들의 의견을 들어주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4절로 5절에 보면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바울이 가이사랴의 감옥에 구금되어 있으니 도주할 염려가 없다는 것과 또 자신이 며칠 뒤에 가이사랴로 돌아가게 될 때 너희 중에 유력한 자들이 나와 함께 내려가서 바울을 고발하여 재판을 해보자는 것입니다. 만약 문제가 있으면 그를 즉시 예루살렘으로 보내줄 수 있다고 암시도 줍니다. 그래서 베스도 총독이 예루살렘에서 8일 혹은 10일 정도 머무른 후에 가이사랴로 내려갈 때 대제사장들과 유대 지도자들도 같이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그 이튿날 재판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재판이 시작되었고 바울을 죽이고자 한 사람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 가지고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 어느 누구 하나도 바울의 죄목에 대하여 분명한 증거를 대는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대제사장들과 유대 지도자들의 고소가 끝나자 이번에는 바울이 변론을 시작하게 됩니다. 바울이 어떻게 변론을 했습니까? 8절에 보면 바울은 너무나 명확하게 나는 아무 죄도 지은 일이 없다고 말합니다. 유대인의 율법도 범한 적이 없고 성전에 이방인과 함께 들어가 성전을 더럽힌 적도 없고 더욱이 반란을 꾸며서 로마 황제에게 누를 끼친 적도 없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되자 바울을 재판하던 베스도 총독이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베스도 총독은 정치적으로는 유대인들과 좋은 관계를 쌓아야만 했습니다. 전임 총독이었던 벨릭스 총독이 로마로 소환된 이유가 유대민족 지도자들과 갈등을 빚은 것이 때문이라는 것을 그는 너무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일로 그는 유대민족 지도자들의 요청을 들어주고 로마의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울을 재판하려고 하니까 그를 고소할 명확한 죄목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바울을 그냥 석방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했다간 유대민족의 지도자들의 반감을 사게 될 것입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된 겁니다. 이런 베스도의 고민이 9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베스도는 유대 사람의 환심을 사고자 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사실 모든 정치는 여론에 대해서 약하기 마련입니다. 아주 민감합니다. 옳은 줄을 알고 있지만 여론의 향방에 따라 결정해야 하는 것이 정치의 현실입니다. 베스도 총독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죄를 찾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이송하여 유대인들 앞에 세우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그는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유대인들의 요구를 들어주기 위해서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가서 재판을 받지 않겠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런 베스도 총독의 제안을 한마디로 거절을 합니다. 10절로 11절에 보면 바울은 자신은 로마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로마 황제의 법정에서 재판받기를 했으니 굳이 예루살렘에 갈 필요가 없다는 입장을 밝힙니다. 예루살렘에 가는 것이 아니라 황제에게 재판을 받겠다고, 그래서 황제에게 상소하노라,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이 자국의 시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최고의 시민 권리가 바로 로마 황제에게 직접 호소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프로보카치오라고 불렀는데 바울이 바로 이 프로보카치오를 사용해서 황제에게 상소하노라 라고 말한 겁니다. 사실 바울은 죄가 없었습니다. 다시 재판을 받으면 분명히 무죄인 것이 드러날 것입니다. 바울 자신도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재판을 받겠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이 주신 말씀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에 보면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던 날 주님께서 바울 곁에 서서 말씀하시기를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바울이 가이사 황제에게 상소하자 딜레마에 빠진 베스도 총독은 배석 심판위원들과 함께 의논한 결과 다음과 같은 재판 결론을 내립니다. 자, 드디어 재판이 끝났어요. 그러나 사실 끝이 난 것이 아닙니다. 유죄도 아니요 무죄도 아닌 결정이 난 것입니다. 지난 2년 동안을 끌어온 재판이었지만 판결이 보류된 채 재판이 종결되었습니다. 바울이 황제에게 상소한 이상 이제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로마에 가서 황제의 법정에 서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베스도 총독이 정치적인 부담을 가지면서 왜 유죄도 무죄도 아닌 이런 어정쩡한 결정, 판결을 유보하는 결정을 했는지를 주의해서 봐야 합니다. 분명 베스도 총독은 정치적인 부담을 가졌습니다. 그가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보내지 않으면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어려웠을 것이고 그 결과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많이 생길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사도 바울이 죄가 없으니까 그를 그냥 풀어주자라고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어정쩡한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결론이 난 것은 제가 볼 때 정말 하나님의 섭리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이 재판에 개입하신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지금 당장 석방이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명 죽음을 피할 길이 없었을 것입니다. 2년 동안이나 바울에 대한 적대감을 누그러뜨리지 않고 다시 송사를 했던 유대인들이 바울이 석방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가만두겠습니까? 아마 바울이 가는 곳마다 죽이려고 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유대인들 중에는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한 사람이 40명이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스도 총독의 이 어정쩡한 결론이 이런 대제사장들과 유대민족 지도자들의 계획과 음모를 무너뜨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그렇다고 바울 생각대로 된 것 역시 아닙니다. 아마 바울은 빨리 무죄 판결을 받고 풀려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런 죄도 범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유의 몸으로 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 열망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바울의 계획과 뜻대로 일이 진행되지도 않았습니다. 빨리 로마에 가야 하는데 세 번이나 재판을 받았고 무죄로 풀어나기는커녕 감옥에서 시간만 보내고 있으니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러나 보십시오. 성경은 너무나 분명하게 베스도 총독의 의도나 유대인들의 음모대로 되지도 않았고 동시에 사도 바울의 생각대로도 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누구의 계획대로 되었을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모든 일이 진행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인생의 큰 그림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의 인생을 통해 로마의 중심부에 복음이 들어가는 큰 그림을 그리셨습니다.
바울은 로마에 가서 황제 앞에 서야 했습니다. 그가 로마에 들어가서 황제 앞에 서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그리고 안전한 길이 바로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비록 보기는 별로 좋지 않지만 이것만큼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감옥에 들어가고 세 번이나 재판을 받는 아픔을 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인생의 그림을 맞추고 계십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아직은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그림이 완성될 것입니다. 그 큰 하나님의 그림을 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당장 우리들 앞에 위기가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을 준비하시면서 큰 그림을 그리셨듯이 우리를 위해서도 준비하시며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어려움을 참고 이겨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